아, 다 자주 피십니다. 네, 자주 핍니다. 원래 거의 판당 하나씩 피긴 하는데 요즘엔 좀 자제하고 있어요. 이렇게 라인 이속을 통해서 또 가고 이속을 통해서 이렇게 자리 빠르게 잡게 도와줘야 돼. 푸시, 푸시, 지금 푸시 타이밍. 어째 푸시하지. 이속하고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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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그렇지. 어디 갔어? 그렇지. 이게 루시오죠. 루시오 이렇게 해야죠. 아, 담배 피고 왔어요. 터보 했어요. 터보. 빨리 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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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근데 오더 좀 해줘야겠다, 이거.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라인 잡아.
안 되면 괜찮아.
야, 안 녹는 거 봐라. 다리 빼.
나이스. 야, 나 죽었어.
아, 자리야님 뽕 안 줘서 죽을 뻔했네.
나 무조건 죽었어. 진짜 감사. 이거 EMP, 우리 EMP에다 메이공 쓰자. 아, EMP만 쓰자, 그냥.
EMP 말공 별로고.
그냥 메이공만 쓰자, 메이공만. 메이벽 치고.
나이스, 라인부터 때려, 라인부터 때려, 라인부터 때려. 나이스. 야, 근데 메이공 좀 아깝다, 이거.
자, 이거 EMP만 쓰자. 이거 뒤에 가서, 뒤로 빼서.
아, 그냥 입막해도 될 것 같은데?
루시 원톱이다.
입막해 일단 하나씩 잘라먹고, 그 다음에 EMP 각 나올 때 해요, 그렇게. 나이스. 뭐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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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야, 뭐야?
뭐야, 뭐야, 빼, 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우리 망치만 한다.
아니, 라인이 왜 멈췄어?
형, 뭐야. 잠깐만, 나 알탭 됐어. 잠깐만, 알탭 됐어. 뭐야. 알탭 됐어. 아니.
써볼래? EMP?
알탭 됐어.
비트 뺐고. 화물로 와줘. 아, 거점으로 와줘, 거점으로.
아, 나 뺐다. Regroup해, regroup해.
라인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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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니, 내가 뺄 수 있어.
Regroup해요.
뺄 수 있었으면 뺐지.
뺄 수, 내가 몸빵 해줄게.
오, 나이스. 살려줘, 살려줘. 나이스, 메일밴. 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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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메이 오른쪽. 야, 자리야 포커싱, 자리야 포커싱. 그 다음 바로 자리야 포커싱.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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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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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오.
자리 앞에, 자리 앞에.
컷, 컷, 컷. Push, push, push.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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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야, 이거 나노 자리야줘.
오케이, 오케이.
야, 근데 메이 잡았어? 메이 아까 못 잡았는데?
뭐야, 왜 우리 입막을 막아 하면 어떡해.
방벽 올려봐, 방벽 올려봐.
야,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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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나 왔어, 기다려봐.
야, 우리 메이벽 뭐야?
어디 갔네? 형님, 거점! 형님들!
어떤 소리 해줘야 돼. 나 못해, 이거.
거점 개새끼들아! 거점 오라고 앞에 있지 말고.
아, 메이가 비비네.
아, 이걸 이렇게 스노우볼. 야, 메이 one이야. 야, 라인필, 라인필, 라인필!
잠깐만. 뭐야?
뭐야?
허리.
뭐야? 방금? 루시우가 민소에 우리 하나 붙었네. 아, 빼야돼, 빼야돼.
아, 이게 이렇게 스노우볼이 굴러간다고?
좀 많으니까 빼봐. 많으니까 빼봐.
아, 제발 방심 좀 하지 말자, 진짜.
거점 말해줬는데 다 앞에 나가 있어.
루시우는 데리고 오지.
응. 우리 거의 있다.
라인 어딨어?
아니, 안 죽어, 안 죽어. 오른쪽에 둔피, 오른쪽에 둔피. 1.5 둔피, EMP 가자.
가봐, 가봐. 가봐.
Nice EMP.
나이스. 에이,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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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짤.
라인아, 저 방배 들어와. 야, 자리필, 자리필. 내가 저 마무리할게. 가, 가, 가. 낙사야.
솔저 간다. 중앙으로. 나이스.
뭐야, 3명 낙사야?
나이스.
뭐야? 나 한 명 밀었는데 왜 3명 낙사되냐? 다치네요. 아, 너무 무리했다, 이거, 얘들아. <clears throat> 연애도 잘하죠. 연애 곧 빠꾸스예요.
솔저 떨궜어, 일단.
아니, 아나님 빼봐.
적당히 그냥 비비다 빼봐. 얘네 막돔이야.
야, 그 뭐냐. 위도우 왼쪽 집에 있거든. 위도우 왼쪽 집에? 아, 뭔 애들이야, 개새끼.
아, 위도 왼쪽 빠져봐.
Regroup 해, regroup, 일단 regroup.
아, regroup 하자. 바로 앞에 윈스턴.
Push, push, push! 자리야, 야, 이거 자리야 포커싱 할 수 있으면 자리야부터 포커싱 해봐. 야, 우리 2명 낙사.
네, 바로 앞에 나 해킹, 디바이킹 당했어. 자리야가 디바 문다. 아, 내가 좀. 자리야 봐줘, 자리야 봐줘, 자리야 봐줘.
자리야 봐줘, 자리야 봐줘!
자리야 봐줘, 자리야.
자리야 one! 자리야 one!
자, 자리야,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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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루시우 one! Nice. 원숭이만. 잡아, 잡아, 잡아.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Push.
원숭이 해킹.
Nice.
나이스. 이거 포커싱 내가 말할게. 디바가 말할게.
야, 야, 근데 낙사에 좀 많이 할라지마, 낙사 좀 많이 하지 마.
아, 근데 이거 자리야 위주로 먼저 그냥 포커싱 해요. 못 버텨요. 그러면 자리야 아무것도 못해.
맞아, 못 버텨. 자리야, 가위바위보 빠졌어. 들어가 볼래? 들어가 볼래? 올려줄게.
야, 거점 쪽, 거점 쪽 윈스턴.
루시우 짤.
거점 쪽 윈스턴 형들.
어떤 원숭이.
아, 뭐야. 위도 왜 저기 있어?
위도 짤, 위도 짤.
나이스.
우리 그 형이 잡아줬어. <laughs> 원숭이. 원숭이 짤. 나 1벤.
<laughs> 저 연애도 죄송한데 빠꼬스거든요.
눈치가 올렸다.
밀당 장인, 연애 그냥 킵장인.
유감이지만 죽도록. 나이스 1벤. 1벤 좋았다.
이제 준비.
야, 거점 쪽 트레, 거점 쪽 트레!
야, 디바 끼워줘, 디바 끼워줘. 나이스 비트. EMP 써줘. 원숭이 봐줘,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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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트레!
원숭이 봐줘, 원숭이.
오케이, 원숭이 one, 원숭이 one.
원숭이 짤. 짤. 나 디바 메카 날라갔어.
야, 나, 가, 가, 가.
거쳤어, 거쳤어. 나이스.
이제 그만 복구했다. 씨발. 이것이 원래.
아, 준이님 아까도 한번 만났었죠?
아, 아니요.
아까 만났거든요?
아, 저 울어요?